안녕하세요, 꾹이농원의 두릅청년입니다. 3월 31일, 올해는 작년에 비해서 두릅이 조금 빨리 올라오고 있어요. 지금 이거는 아실까? 이거는 가시오가피라고 해서 이 산에 있는 나물 중에서 최고 빨리 올라오는 거예요. 이거는 이제 내일이나 모레 이제 따서 팔 예정이고, 두릅은 지금 요만큼 이 정도 올라왔어요. 더 올라온 거는 있죠. 좀 더 큰 거, 요만큼, 요만큼. 경고문 채취금지입니다. 나만 올 수 있는 겨. 여기는 그때 보셨지만 저만의 안식처. 이렇게 해서 산을 올라가서 이쪽으로 쭉 내려오시면 이게 다 두릅이고, 저 돌 쌓는데 저 뒤로는 오가피. 돌도 많이 쌓았죠? 이건 제가 한 게 아니에요. 아버님이 한 거지. 이거는 배인데 아직 꽃이 안 폈어요. 이거는 산수유? 산수유림. 봄에 산에 오면 먹을 게 많아요. 이건 보시면, 이거는 이게 헛잎나물이라는 건데, 도로가에 보면 이거 많이 심어 놓으셨더라고요. 근데 이것도 나물이에요, 나물. 이게 느릅나무. 물 끓여 먹는 거. 이거는 산초나무. 이렇게 가시가 달렸어요. 삭시나 불 때 먹으면 좋대요. 그러니까 족 같은 거 끓여 먹을 때, 족 구워 과 먹을 때 같이 넣어서 먹으면 좋은 것 같아요. 이쪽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가피 나무인데, 오늘은 이거 작업해 줄 거예요.
엄나무 순도 지금 보시면 뭐라고? 자세히? 자세히 이렇게 순이 올라왔어요. 조만간 또 따줄 것 같아요. 4월달은 뭐 열심히 해줘야지 뭐. 두릅! 두릅! 아, 이번 주 주중에 따줘야 될 것 같아요. 어허. 아까 보니까 더덕도 올라오던데. 물소리는 좋고, 아, 힘들어. 여기는 이 나무는 오가피 나무입니다. 여기를 이렇게 통과를 하고, 저 돌탑 멋있죠? 저희 아버님은 이 산에다 돌탑을 몇 개를 쌓으셨는지 몰라요. 이렇게 올라오다 보면 힘이 드니까 좀 쉴 수 있는 공간. 이렇게 연못이 있습니다. 이제 내려가면서 한번 보고, 오늘은 어차피 오가피 나무를 해줘야 되니까. 야, 이게 다 엄나무입니다. 야, 이걸 다 잘랐어야 되는데, 이게 자르면 다 이게 거시기 되는 건데. 아, 어머니가 늘 부르시네요. 저는 이제 일을 하러 가겠습니다.